안녕하십니까. 벤츠, BMW, 아우디의 모든 것, 벤비아의 진행을 맡은 윤효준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고성능 엔진 라인인 AMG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AMG의 유래, 그리고 AMG의 철학, 이렇게 두 가지를 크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AMG란 이름의 유래는 두 사람의 이름과 하나의 지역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한스 베르너 아우프레흐트의 A, 그리고 에르하르트 멜허의 M, 그리고 아우프레흐트의 고향이었던 그로바스페치의 G, 이렇게 해서 AMG가 탄생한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두 인물은 AMG 엔진의 생산과 발전에 중대한 기여를 한 인물들입니다. AMG는 처음부터 벤츠 아래에 있었던 자회사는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레이싱카를 생산하고 레이싱 대회에 참여를 했던 그런 회사였는데요. 1986년 투어링카 레이싱 대회에서 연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벤츠의 눈에 띄게 되었고, 이후 합작을 통해 지금의 벤츠 AMG 라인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AMG의 철학이 저는 무척 마음에 드는데요. 바로 One Man, One Engine, 이 이들의 철학입니다. 한 사람이 하나의 엔진을 책임진다. 그들은 엔진을 생산하고 나서 본인의 이름을 엔진에 서명한다고 합니다. AMG 엔지니어들의 장인정신을 엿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렇듯 장인정신을 가진 AMG 엔진과 독일의 명차 벤츠의 결합은 누가 보기에도 정말 설렐 만한 그런 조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벤츠의 AMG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벤비아의 윤효준이었습니다.